한국과 인도네시아 중소기업청이 공동으로 운영할 그린비즈니스센터 지비씨가 자카르타 에스엠이 타워에 문을 열었습니다. 그린비즈니스센터는 이천십 년 오월 한국 인도네시아 아셈 회의에서 체결한 녹색협력 엠오유의 성과로 한국이 보유한 우수한 녹색 기술과 인도네시아의 풍부한 자원과 인력을 활용한 공동협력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그린비즈니스센터에는 양국 아셈 회원으로 가입된 십삼 개 업체가 올해 안에 입주하게 되며 입주한 업체들은 센터로부터 녹색 사업 인재 양성 및 컨설팅 지원을 받게 됩니다. 이번 개소식에는 한국중소기업청 김동선 청장, 인도네시아 스라지프틴 핫산 중소기업부 장관을 비롯해 양국의 녹색산업기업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시장은 이 내수 시장이 상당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구매력을 갖추고 있는 중산층이 급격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한국의 기업들의 진출 대상 국가로 선정을 해서 이 분야에 특히 중소기업 간의 협력 사업이 다양한 분야에서 자금이라든지 또 기술 협력이라든지 또 인력 협력이라든지 다양한 분야의 협력 사업들이 추진이 될 것입니다.
중소기업청은 이날 센터 개소식과 함께 중소기업 육성 정책 공유, 녹색 분야 공동 프로그램 개발 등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였습니다. 양국 중소기업청은 이번 엠오유 체결을 통해 양국 간의 녹색 협력 사업이 한국 기업에는 해외 진출의 기회를 제공하고 인도네시아에는 한국의 우수기술 도입 및 확산과 일자리를 창출하여 양 국가에 좋은 이익을 줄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센터 개소식을 갖기 전 인도네시아 중소기업청 장관과의 면담 자리에서 김동선 중소기업청장은 인도네시아 진출이 활발한 국내 의료기기 사업과 관련하여 의료기기 업체 합작 투자를 위한 한 인도네시아 공동 펀드 조성에 대해서도 논의하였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케이티비가 전해드렸습니다.